바쁜 현대인을 위한 단 삼 분 만에 영화 보기 프로젝트 가오리 삼 분 영화. 한 남자가 떡실신이 되어서 잠을 퍼질러 자고 있습니다. 누가 찾아와도 모를 정도네요. 사실 이 남자는 등들이가 가려워서 잠을 설치고 있었습니다. 얼마나 등을 긁어댔으면 그의 등에는 손톱 자국이 한가득 있었죠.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는지 그는 밖에 나가서 낯선 이들에게 도움을 청합니다.
나 등 좀 긁어줄 수 있을까요?
이 상황이 어처구니가 없는 어설픈 연기력의 학생들.
제가 가려워서 잠을 잘 수가 없어서 그럽니다. 부탁 좀 드릴게요.
아, 아니, 아니 긁으면 뭐 해주실 건데요? 아, 씨.
이거라도 괜찮으면.
그렇게 이들은 돈을 받고 모르는 남자의 등을 긁어주려고 하지만
아, 아, 찍지 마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좀만 더 오른.
야, 잘 어울리네.
이 생양아치들은 부족한 연기력만큼이나 부족한 인성으로 돈만 받아먹고 냅다 튑니다. 자의적으로 삥을 뜯긴 남자는 스스로 간지러움을 해결하고자 공원 벤치에, 공원 나무에 등을 긁어봅니다. 그래도 간지러움은 사라지지 않고 그에게는 좀 더 커다란 나무가 필요했을까요? 우통을 마저 까고 등을 긁어보지만 가려움은 쉽사리 사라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영화 속 배경음악은 이 남자의 마음을 대변하듯이 아주 슬프게만 들려옵니다. 정체 모를 가려움에 모든 걸 포기하고 집에 가려는 이때 그는 커다랗고 웅장한, 그리고 왠지 자기를 도와줄 수 있을 것만 같은 공룡을 발견합니다. 무언가에 홀린 듯 천천히 공룡에게 다가가는 이 남자. 그는 공룡 다리의 촉감, 질감, 그리고 강도를 느껴봅니다. 천천히 등을 가져다 대는 이 남자는 공룡에게 무언가를 바라듯이 공룡의 다리에 기대고 섭니다. 어느덧 날을 새고 아침이 되어서야 집에 온 이 남자. 샤워를 하는 그의 욕조에는 모형 공룡의 페인트가 흘러내리네요. 아침이 되어서야 겨우 잠에 든 이 남자는 누가 찾아와도 깨지 않고 침까지 질질 흘리며 꿀잠을 자면서 영화는 조금 허무하게 끝이 납니다.